아 그거 하지 말고 빨리 누워.
학교.
누가 때려서?
빨리 누워.
누구야? 누가 때렸어?
노인 새끼.
나 아니야.
야, 야 카메라에 찍혔어. 카메라에 찍혔어 카메라.
나 아니야.
거참 빨리빨리 합시다.
오케이 오케이 마피아 마피아 아니 사람 마피아 고개 들어.
아 손 아파.
아니 너는 너는
아.
어, 일단 난 시민이야.
일단 나 눈빛을 봤을 때 너는 다 마피아 아닌 느낌이야.
야 나 근데 까먹었어.
이 새끼야 마피아, 이 새끼, 이 새끼야 마피아야.
너 마피아야?
눈빛으로 봤을 때 얘가 마피아야.
아니야 아니야. 아니. 느낌 나는 것 같긴 한데 약간 말이 없어.
아니야, 얘 아니야, 얘 아니야.
약간 이제 약간
어.
아니 나 말 많, 어?
어 어 어 더듬 더듬.
아 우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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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소개.
안경만 심.
말이 없는 건 태건이야 일단.
나 의사야.
아니 우선 얘 얘는 마피아 아니야.
왜 아니야?
너가 마피아네.
왜냐면은
너가 마피아야.
너 마피아네.
아니야.
나, 나,
야 이 새끼야, 야 이 새끼야.
아 아니야.
나는 의사야.
어디 봐서 의사죠?
오케이. 하얀 티. 얘가 하얀 티.
왜냐면 아니야.
그럼 나도 의사 할게.
둘이 이상해.
나는 시민이야.
오, 딱 봐도 아닌 것 같아.
오 오케이 오케이 마피아 마피아.
아니야.
아 그다음
그치?
내가 봤을 때
아니 너.
너 누구냐고.
난 마피아 아니야.
응.
투표 없어?
투표 천하표 투표 없어.
그렇지 않아?
우선 우선 한 명 주는 거지.
한 명을 죽고 투표하는 거야.
마피아가 한 명을 죽이려면 경찰이 이제 또
오케이.
들었지?
누?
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 시작 시작 시작.
내가 살리면 되는구나 이거.
야 이제 밤 밤 됐어
알았어.
밤, 밤, 밤.
밤 됐어 밤 됐어.
의사 잘 살려라.
깔비요.
아니야.
그럼 나도 의사 할게. 아, 잘 살릴게.
오케이 마피아 고개 들어주세요. 누구 죽일 거야? 누구 죽일 거야?
아니야 왜 울어? 아니 아니
뭐야 뭐야 뭐야? 얘가 봤어 마피아.
아니
봤어.
왜, 왜 봐?
나, 나, 나 웃기만 했어.
아니 얘가 무서워가지고 들킨 줄 알았잖아.
왜 그래? 왜 그래? 이제 다 일어, 일어서 나한테
자, 오케이. 자기소개.
자, 저는 경찰입니다.
나 시민.
경찰?
시민?
네.
나 시민.
어 아니야 얼굴에 딱 들어갔어. 나는 시민 이런 게 아니야. 자 저번에는
어, 그럼 나 마피아 할게, 그럼.
나 시민.
어, 얘는 100번 시민이야.
너 아니야.
얼굴에 딱 드러나 있어.
그럼 세 명이 시민이야?
그러니까 얘가 마피아인 거지.
어 잠깐만. 누가 의사야?
너, 너, 너는, 너는.
누가 의사야?
너는?
어, 얘 약간 의미심장한데?
얘가, 얘가 얘 마피아 같아. 너.
내가 봤을 때 마피아야.
그니까 나 얘 마피아 같아.
응? 응?
원래
아니야, 얘 알고 보니 시민이야.
경찰 누구야?
나.
얘였잖아.
의사.
아, 맞아. 너가 경찰이라고.
그럼 얘 경찰이 아닌 거야.
그럼 누, 누, 누가
얘 경찰이
얘가 의사야?
의사야?
얘가 의사야?
물어봤으니까.
그게 거짓말 말지.
모르겠어. 얘 의사야.
얼굴 빨개졌는데?
얘가 얘가 지금 의사야 지금?
일단 일단 경찰은 아니야.
그럼 누가 의사야?
너가 의사네.
아, 나 시민이야.
너가 의사야.
나는 진짜 살리려면 시민이. 너 뭐야?
어, 시민이야.
둘 중에 하나 같아.
몇 번을 물어봐.
아니 나는 지금 혼란
난 진짜 시민이야.
어, 나 진짜 시민이야.
나, 나도 시민이야.
그러면 여기 두 명이 시민일 수가 없어.
여기 둘 여기 세, 너네 둘 중 거짓말 치고 있는 거야.
의사 마피아.
이제 이제 지금 다시 죽여.
대가리 내리래.
아 이제 누구
의사를 알아야지. 의사를 알아야지.
나 의사
제가 내려.
죽일 죽일 차례 죽일 차례 죽일 차례.
아니라니까?
마피아는 이제 일어나서 죽일 사람을 골라주세요. 다음 의사 살릴 사람.
경찰 누구 누구 죽여야 돼? 네, 이제 일어나시면 까먹었어.
아 진짜.
아 기억 기억 기억해. 일단 마피아.
그걸 까먹어 삼, 세 번인데?
나도.
해설 제일 못해.
니, 니, 니가 제일 거짓말 못해.
해설 못하면서.
아 내가 해설할게 언니 앉아.
내가 알았다고 했잖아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진짜 웃지 마라.
오케이 다 뽑았고 이제 낫이 되었습니다.
니는 시민이야.
아 맞다.
왜냐면 뭔가 재미가 없어 지금.
리는
얼굴에 뭐가 없어.
죄송하다.
내가 뭐다 그런 게 없어.
나 경찰인 것 같아.
내가 봤을 땐, 야 내 눈을 바라봐.
얘 뭘 숨기고 있어? 넌 내 눈을 바라봐. 넌.
이 새끼가 말이야. 이 새끼.
아 내가 뭐 했는데?
오케이 전 투표하겠습니다. 예.
아, 아, 전, 전.
널
자 그러면 이제 밤 두구두구 자 이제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서 손 집어 주세요. 누굴 죽일지. 네. 자 그리고 이제 의사 일어나서 누구를 살릴지. 네 경찰 조사. 네 됐고요. 자 이제 고개를 들어주세요.
아니 아니 선택할 때마다 박수 소리가 잘 나죠.
자 어머 어머
누구겠어?
모르겠어.
무고한 시민이 죽었습니다.
나네.
와.
와! 야 의사 뭐냐?
와.
너 날 쳐다봐 왜?
자 이제 경찰이 어, 마피아를 밝혔어요.
경찰 누구?
경찰 누군데?
오.
리스펙해라 리스펙해 얘들아.
아니 아니 근데 나 이상 이상한 게 내가 마피아 가지고 고르라 했는데 얘 얘가 날 부르고
내가 너.
어 누굴 죽일지. 네. 그러니까 나도 보고 뭐야 해갖고 헷갈려갖고 나도.
뭐 뭐지 뭐지 내가 마피아 아니었나 하면서 내가 마피아였나?
아 근데 고개 들지 않고 그냥
맨날 어 맨날 저기 뽑으라고 이렇게 뽑으라고 하는 거야.
그러니까. 어 경찰 너무 똑똑한데? 아
아니 뭔가 이상해.
야, 야 똑똑하게 아까 나보고
아니
아 의사에서 나이.
마피아라고.
그거는 그냥 허세.
야 의사 누구였어?
내가 내가 의사 의사.
나 경찰 안 들키기 위해서.
나 우산 아니야.
왜?
내가 의사할 때 나 이렇게
의사해갖고 자기 살렸어 자기.
솔직히 의사는
했는데.
이렇게 했어.
아, 의사는 마피아에서
맞아 의사 이렇게 해야지.
남자만 다 알지, 남자만 다 알지.
마피아를 살릴 수, 아 그건 아니구나. 아무튼
왜?
여기 거의 다 알잖아 남자가 또.
맞아?
준다 벨트 좀 겸사겸사 찾고.
너 뭐 두고 왔니?
벨트.
벨트는 무슨 저거.
어, 벨트 놓고 와.
바지.
아니야 나 난 놔뒀어. 누 누가 의자에다 놔뒀어.
내가.